네, 제가 지난주에 강의를 마치고 났더니 우리 권영찬 그 MC께서 나이가 어떻게 되냐고 그래서 제가 이제 곧 50이 다 된다 그랬더니 깜짝 놀라더라고요. 제가 좀 어려 보이죠? 예, 그래서 제가 왜 어려 보일까? 이게 저한테는 좀 스트레스예요. 왜냐면 너무 어려 보이니까 한두 살 어려 보이면 괜찮은데 꽤 많이 어려 보이니까 애취급을 받아요. 그래서 제가 어떤 에피소드가 있었냐면 한 번은 그 시골에 가서 표를 끊으려고 했는데 그때는 반표가 있을 때였어요. 그때 제가 20대 후반이었는데 그때 중고등학생들에게 주는 반표를 저한테 주는 거예요. 그것도 그 자매가 굉장히 어린, 왜 야간에 그 여상을 다니면서 주간에 일을 하는 자매였는데 그 자매가 저를 보고 예, 여기 있어 하고 주는 거예요. 그래서 되게 기분이 나빴죠. 어디다 대고 반말이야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반표가 나온 거예요. 순간 예, 감사합니다. <laughs> 그렇게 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저는 제가 어리다는 표현보다 저희가 더 좋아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것은 모험을 즐긴다라는 말입니다. 모험을 즐긴다. 어떤 사람이 복권을 샀어요. 이 사람 이름이 철수인데 복권을 샀는데 이게 복권이 꼭 당첨돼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했죠. 하나님 제발 복권이 당첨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뭐 밥도 안 먹고 뭐 잠도 안 자고 계속 기도했어요. 얼마나 기도를 많이 했는지 몰라요. 복권 당첨되게 해주세요. 막 계속 기도했는데 응답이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응답이 안 와가지고 화가 나가지고 하나님 왜 응답을 안 주십니까? 이렇게 화를 냈더니 하나님이 보다부터 열받으셔서 내려오셔가지고 야, 복권을 사야 당첨을 시켜주고 말 건 아니야.
아, 맞다, 맞다.
뭡니까?
예, 오늘도 약간 좀 썰렁한 기운이 좀 돌고 있어요. 펭귄 1000마리씩 지나다니고. 야, 우리가 사실은 인생에 뭔가 원함은 있는데 뭘 안 한다는 거예요?
도전?
모험을 안 하고 도전을 안 한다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모험을 안 하고 도전을 안 하면서 내 인생이 변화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실 인생의 변화를 주기 위해서는 모험이 필요하고 그 모험을 할 때 우리 인생이 놀랍게 변화되는 것을 우리는 경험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자그마한 미로 속에 갇혀서 치즈를 찾아다녔던 햄과 허라는 두 사람과 두 마리의 생쥐가 있었습니다. 그들에게서 치즈라는 것은 그 부와 명예와 권력이었죠. 이런 치즈를 찾기 위해서 막 열심히 돌아다닙니다. 수많은 방들이 있었지만 치즈를 찾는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어떤 방은 텅 비어 있었고 어떤 방은 이미 다른 사람이 다녀갔기 때문에 자그마한 치즈밖에 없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드디어 치즈를 발견한 것입니다. 엄청난 치즈 창고였습니다. 그들은 눈앞에 치즈를 막 즐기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때부터 인간들에게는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건 뭐냐면 점점 나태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제 아침마다 치즈 창고로 가는 게 귀찮아가지고 그냥 집도 가까운 데로 옮기고 운동화 신고 늘 달리던 사람이 이제 슬리퍼를 그렇게 신고 그렇게 편안하게 그렇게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생쥐들은 여전히 부지런히 다른 치즈 창고를 찾아다니는 거예요.
번번이 빈 창고가 나타났지만 생쥐들은 실망하지 않고 결코 포기하지 않고 계속 치즈를 찾아다녔죠. 근데 어느 날 두 생쥐와 두 인간이 찾아냈었던 그 엄청난 치즈 창고가 바닥을 드러내고 말았습니다. 그러자 생쥐들은 주저하지 않고 즉시 그 창고를 떠났어요. 하지만 인간들은 그곳에 주저앉아서 그냥 절망적인 패닉 상태를 경험합니다. 누가 내 치즈를 옮겼을까? 이런 질문을 하면서 말이죠. 나태해질 대로 나태해진 인간은 그 치즈 창고를 떠날 만한 용기도 도전 정신도 없었습니다. 그들은 그저 그 자리에서 누가 내 치즈를 옮겨갔지, 왜 갑자기 치즈가 이렇게 바닥이 난 거야 라는 그런 생각 속에 매몰되어 있었습니다. 누가 치즈를 옮겼을까요? 아무도 옮긴 게 아니죠. 그런데 햄이라는 사람과 달리 허라는 사람은 새로운 치즈 창고를 찾기 위해서 새로운 도전에 나섭니다. 그리고 마침내 치즈를 찾았습니다. 근데 치즈를 찾았더니 거기에 두 마리 생쥐가 이미 와 있는 거예요. 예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난 치즈 창고였습니다. 그야말로 한 20, 30년은 충분히 먹을 수 있는 치즈 창고였을 것 같아요. 근데 그들은 그 자리에 주저앉지 않고 또 다른 창고를 찾기 위해서 또다시 여행을 떠납니다. 왜요? 한번 경험했잖아요. 여기에 안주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이야기 눈치채셨죠? 누구 이야기죠? 예, 베스트셀러 작가인 스펜서 존슨의 누가 내 치즈를 옮겼을까라는 책에 나오는 이야기죠. 저는 저자는 책에서 우리에게 변화하지 않는다면, 생존하기 원한다면 변화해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 그 세 분의 MC분들은 또 만만한 게 MC들, 또 워낙 이쁘고 잘생겨가지고, 예, 저도 거짓말이 많이 들었죠.
<laughs> 네, 서로 주고받는 거짓말 네.
예. 그 모험 좋아하세요? 우리 김필호는
예, 꽤 좋아해요.
어떤 걸 즐기세요?
그러니까 뭐 여행을 가도 왜 휴가지를 선택하면 사람들이 이렇게 좀 퍼져 있고 막 그냥 조용히 휴양지로 가잖아요.
예. 예.
근데 저는 굉장히 그 많은 모험거리가 있고 막 구경거리가 많고 막 이런 좀 그런 데를 다녀요, 막.
예. 아. 와.
예.
예. 이렇게 놀이기구 높은 데서 사는 거 되게 좋아하시죠?
그건 정말 무서워요.
그래서 그건 또, 그건 도전을 못 해주군요.
예. 바이킹 이런 거 못 예.
우리 권영찬 씨는.
저는 별명이 제 아내가 저보고 호기심 천국이라고. 그러니까 항상 뭘 보면은
진짜 얼굴도 상당히 호기심 가게
<laughs> 항상
그러니까요.
생겼어요.
물음표가 이렇게 떠 있는 것
예.
뭘 보면은 이렇게
같아요.
예.
톡톡톡 쳐봐야 되고 쳐서 또 소리 없으면 손을 넣어봐야 되고 그랬다가
아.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코 한 적도 많고요.
아, 야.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멋진 인생들을 사시는 우리 이민아 씨는요.
네.
네. 저도 정말 도전을 좋아해요. 그래서 저는 어렸을 때 그 동해에서 이제 그 서해까지 그러니까 한 400km를 한 세 번, 예, 세 번 걸었어요.
아, 예. 예. 어렸을 때요? 와, 몇 살 때죠, 어렸을 때는?
그러니까 초등학교 6학년 때, 중학교 1학년 때, 뭐 2학년 때 이렇게.
와. 아니, 얼굴은 굉장히 공주같이
아니에요.
제일
생기셔가지고, 예,
<laughs>
모험적인데, 제일.
상당히 모험적이시네요.
네.
예.
아, 제가 오늘 이 세 분의 얘기를 들으니까 오늘 강의 더 이상 필요하지 않다라는 생각이 <laughs> 드는데, 사실을 모험을 좋아하기가 쉽지가 않죠. 근데 우리 세 분의 MC처럼 모험을 좋아하는 사람 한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은 네티즌들이 만나고 싶은 사람 1위에 뽑혔던 사람이고요. 여성 특위가 뽑은 신지식인 5명 가운데 한 사람이었고요. 세계적으로 평화를 만드는 백인 가운데 한 사람으로 뽑힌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눈치챌 수도 있었을 텐데. 예, 아니 찍는 실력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우린 이럴 때도 답을 안 해요. 왜냐하면 이게 괜히 답했다가 이 모험을 안 하죠. 그냥 중간이라도 하자, 뭐 이런. 예. 자, 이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월드비전의 긴급 구호팀장인 한비아 씨죠.
한비야.
그녀의 과거는 사실 그러나 굉장히 고통스러웠어요. 15살 때 아버지가 갑작스럽게 소천하십니다. 19살 때 대학 입시에 실패했고요. 그러나 대학 재수할 수도 없었습니다. 생계를 책임져야 했기 때문에 6개의 아르바이트를 했고요. 그래서 25살 때야 대학에 들어가는데 실력이 없어서 그렇게 6년이 걸린 것이 아니라 4년 장학금을 다 받고야 들어갈 수 있는 형편이었기 때문에 4년 장학생으로 25살에 드디어 대학 공부를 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이후로부터 잘 나가기 시작했어요. 미국 유타 대학의 국제홍보학으로 석사학위를 받고, 사실 석사학위 받아도 미국에서 잡을 잡는다는 게 쉽지가 않은데 바로 국제홍보에서의 취직을 해서 승진을 계속합니다. 이제 인생 핀 거죠. 우린 그때쯤 되면 어때요? 이제 인생 뭐 했다? 성공했다.
성공했다.
그리고 거기서 안주하는데 이 자매는 어느 날 사표를 집어던져요. 다 말리는 거죠. 여러분, 제가 만약에 우리 교회에서 그냥 포기하겠다 그러면은 아마 우리 교인들이 저한테 와서 목사님 왜 그러십니까? 목사님 물이니까 붙잡고 있는 겁니다. 아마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laughs> 근데 사표를, 정말 좋은 직장에 사표를 던지고 세계 여행길에 오릅니다. 왜냐하면 어린 시절 쥘 베른의 책 80일간의 세계 일주라는 책을 읽고 아빠와 약속했던, 아빠 나는 세계를 일주할 거예요. 그런 꿈을 생각해냈기 때문입니다. 그 꿈을 위해서 정말 모범적인 그 모험을 시작을 하는 거죠. 근데 이 모험이 결국 그녀의 인생을 어떻게 만들었습니까? 오늘날 우리가 서두에 말씀드린 그런 영향력 있는 인생을 만들어낸 것이죠. 여러분, 모험이 인생을 만듭니다. 아니, 인생은 모험입니다. 사실 인생은 모험으로 시작하죠. 자, 여러분 다 모험 좋아하세요? 예, 말 못하시는 분도 계세요. 예, 모험스럽지 않게 생긴 분이 있어요. 자, 이 모험을 우리가 다 했어요. 우리는 태어나자마자 모험을 할 수밖에 없어요. 왠지 아세요? 걷는 것 자체가 모험이잖아요. 한 번도 걸어본 적이 없잖아요. 모험이 뭐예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지만 뛰어드는 것. 그게 모험이잖아요. 근데 여러분 걸음 걸으실 때 내가 걸어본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걷기 시작했어요? 아니죠. 그냥 걸음, 우리가 걷기 위해서는 수천 번 엉덩방아를 찧어야 된대요. 사실 김연아 선수만 엉덩방아를 찐 게 아니에요. 우리가 그냥 방바닥에서 쪄서 그렇지 우리도 그 빙상에서 이렇게 엉덩방아를 찧었으면 우리 두 분의 아나운서도 김연아 못지않은 그 외모를 갖고 있기 때문에 동의가 안 되시나요? 그 웃음의 의미는. <laughs>
웃음소리가 너무 커요.
예.
<laughs>
자, 우리는 사실 살면서 태어나면서부터 뭘 시작한 거예요? 모험을 시작한 거죠. 제 인생도 모험의 연속이었습니다. 제가 모험을 많이 한 거, 특별히 했던 것은 29살 때였어요. 저는 28살 때까지 지난 시간 그 후토크에서 제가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대학을 계속 떨어졌어요. 물론 대학은 다니고 있어요. 걸어놓은 대학은 있었지만 제가 가고 싶은 대학은 아니었어요. 내가 원하는 대학은 아니었어요. 그래서 계속해서 그냥 공부를 하고 있는 중에 어느 날 하나님이 저를 목회자로 부르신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제가 어떻게 목회자로 부르심을 받게 됐냐면, 제가 청년회 총무로 일하고 있었는데 우리 누나들이 결혼을 못하는 거예요. 눈이 너무 그냥 높이 달리셔서 이분들이 믿음만 좋으면 된다 그래서 믿음 좋은 그 배 나온 우리 형님 갖다 붙여들면 내 이상형이 아니야 막 이러더라고요. 아, 누나 믿음만 좋으면 된다면서요. 아니, 아니, 믿음 플러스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강남에 있는 한 교회와 미팅을 주선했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자꾸 그런 부르심을 주길래 제가 하나님께 뭐라고 기도했냐면, 하나님, 저를 알지도 못하는 사람이 신학하십시오. 그럼 내가 하나님의 뜻으로 받아들이겠습니다. 그랬거든요. 뭐 그럴 일은 없으니까요. 뭐 난생 처음 보는 사람이 그럴 일은 없잖아요. 근데 그게 미팅을 주선하러 딱 가는데 거기 있는 전도사님이 딱 나오시더니 혹시 전도사님이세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닌데요. 왜요? 그랬더니 아, 목회하시면 딱 좋을 상이시네요. 아, 얼마나 짜증이 나는지. 아, 목회는 우리가 꿈꾸는 그런 뭐 직업이라는 표현은 우습지만 우리가 가고 싶은 길이 아니었거든요. 아, 근데 어느 날 또 제가 그것도 믿을 수가 없어서 하나님, 진짜 이게 하나님 뜻이면 내가 오늘날 또 아이들 교사로, 주일학교 교사로 일하고 있었기 때문에 아이들과 수련회 갔었는데 그때 갑자기 강사가 못 온다고 저한테 설교를 시킨 거예요, 우리 전도사님이. 그래서 평신도가 설교를 하게 되니까 얼마나 떨려요. 그래서 막 제가 운동장 한 구석 가서 막 기도를 했어요. 기도하다가 이 설교를 위해서 기도한 게 아니라 내가 지금 신학을 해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이걸 가지고 가서 기도를 하게 된 거예요. 근데 그때 기도를 하다 하나님의 뜻이면 하나님의 눈물을 보여주십시오. 영혼들을 향한. 그리고 그 눈물이 뭘까 생각하다가 기도하다가 하나님, 그럼 비를 내려주십시오. 하나님의 눈물의 사인으로. 뭐 그럴 리가 있나요? 근데 갑자기 빗방울이 떨어지는 거예요.
이야.
저 이런 간증 정말 짜증나고 싫어하는데.
이거 신화에서 많이 봤던 이야기인데요.
<laughs> 예. 이건 뭐 짜맞춘 얘기 같잖아요.
거의 엘리야의 기도 뭐 그런 느낌이네.
예. 제가 엘리야도 아닌데. 근데 그런 기도가 오는 거예요. 그런 빗방울이 떨어지니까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아, 오늘 일기예보에 비 온다고 돼 있었나? 아, 내가 그것도 알아보지 않고 이런 무식한 기도를 해가지고 이게 아닌지 아닌지 헷갈리게 됐구나. 그래서 제가 다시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이 비가 하나님의 눈물이라면 폭포수와 같이 내리게 해주십시오. 3일 동안 장대비가 왔습니다.
야.
그래서 제가 갔죠. 근데 제가 간다 그러니까 다 말리더라고요. 특히 우리 엄마 아버지가 배신당했다. 집 나가라. 처음으로 나갔어요, 집을.
그리고 그때 교회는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교회는 어려운 상황이었기 때문에 사례비도 제대로 줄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때부터 방황하면서 계속 그 길을 걸어야 했습니다. 그때 제가 모험을 하지 않았다면, 그때 그 길을 선택하지 않았다면 오늘 저는 여러분 앞에 서 있을 수 없었겠죠. 또 저는 2년 전에 개척을 했어요. 지구촌 교회라는 그 대형교회에서 부목사로, 교육목사로 13년간 일을 하다가 2년 전에 개척을 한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저를 말리기 시작했어요. 왜냐하면 그때 이제 저한테 좋은 후임으로 오라는 그런 청빙의 자리도 있었는데 그걸 거절을 하고 개척을 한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말하기를 1000개 개척하면 6개 살아. 사람들은 뭔가 모험을 하려고 할 때 야 해봐, 넌 할 수 있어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너 미쳤냐 뭐 이제 이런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아마 우리 권 MC께서도, 권영찬 MC께서도 그 얘기 많이 들어봤을 것 같아요.
권영찬.
그렇죠. 왜냐면 사실 또 걱정도 되니까 주위에서 그런 얘기를 또 해주는 거고.
그렇죠? 예. 예, 예. 혹시 지금도 와이프가 걱정하지는 않으십니까?
많이 해요.
<laughs> 예, 저도 그런 걱정들을 많이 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시작을 하면서 기도를 했는데 약 그 30명의 어른들과 함께 개척을 시작하게 됐어요. 근데 저도 막상 시작하니까 너무 겁나더라고요. 왜냐하면 교회 하나 개척해서 아이들의 예배, 저는 다음 세대 아이들에게 관심이 많고 다음 세대 아이들과 23년간 주일학교 교사부터 시작해서 아이들 사역을 해왔기 때문에 아이들 사역을 하기 위한 공간을 만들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상가 한 층을 빌리니까 얼마를 달라고 그러냐면 10억을 달라는 거예요. 아, 목사가 10억이 어디 있어? 1억도 없는데. 근데 그래도 다행히 그 지구촌 교회에서 4억 정도를 지원해 주셨어요. 전 4억 지원 받을 때, 야, 4억 만져보셨어요? <laughs> 4억, 와, 이거 뭐 못할 게 있나 하고 딱 나섰더니 10억이란 말에 그냥 그럼 저 4억밖에 없는데 했더니 월세로 전환하면 간단하대요. 그런 방법이 있었군요. 얼마씩 내면 되는데 했더니 저는 한 50만 원 내면 될 줄 알았더니 550만 원을 내래요. 관리비는요? 그랬더니 300만 원을 가요.
와.
850만 원이 요이 땅 하자마자 필요한 거예요. 근데 사실은 다른 고정지출비 하면 1,500만 원이 필요하더라고요. 2년이 지나면 우리가 임대보증금으로 낸 4억을 다 날리면 날릴 수밖에 없는. 왜냐하면 우리 성도들의 숫자 가지고는 그런 헌금이 나올 수도 없는 상황이었거든요. 아, 이래서 개척 말린 거구나. 그 순간 처음으로 고민이 되더라고요. 아, 이거 하지 말걸. 내가 왜 이랬나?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런 말씀을 들려주시더라고요. 넌 아직도 나를 믿지 못하느냐. 믿음이 뭡니까? 믿음이 있는 사람은 뭘 하게 돼요? 모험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모험이라는 것은 불확실성에 자신을 내던지는 행위거든요. 그런데 그 불확실성 뒤에 누가 계세요? 하나님이 계세요. 그 하나님이 계신다는 걸 믿는 사람만이 그 불확실성에 자신의 인생을 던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던졌죠, 그냥. 그래, 까먹든지 주여 알아서 하소서 하고 던졌어요. 그랬더니 첫 주에 60명이 등록을 했어요.
이야.
와, 놀라운 일이었어요. 그분은 제 머릿속에 계산되지 않은 사람들이에요. 모험을 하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제가 계산되지 않은 일들이 일어나요. 그러더니 매주 몇십 명씩 오더니 3개월 만에 300명 됐어요.
이야.
와.
지금 약 한 1000명 정도 모여요. 한 2년 됐는데.
우와.
목사님 자랑하시는 거죠?
자랑하시는 거예요? <laughs> 좀
<laughs>
그래서 저는 이런 강의 안 나오려고 그러는 게 제 얘기하면 다 자랑이에요.
자랑하시는 거예요?
네.
모험을 하면 자랑할 거리가 많아져요. 저는 제가 좋아하는 그리스도인의 정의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예수를 구주와 주님으로 믿는 사람, 이것이 올바른 정의겠지만 저는 제가 좋아하는 그리스도인의 정의는 그리스도인은 모험을 즐기는 사람이라고 저는 정의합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께서 모험을 즐기시기 때문입니다. 그 폴 투르니에가 쓴 책이 있죠. 모험으로 사는 인생이라는 책이죠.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는데 거기서 폴 투르니에는 하나님은 모험을 즐기시는 분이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그렇다면 왜 우리가 모험을 해야 될까요? 첫 번째로 모험은 믿음의 표현이기 때문입니다. 모험은 믿음이 없이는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뭘 했죠? 믿음을 갖는 순간 자신의 고향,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날 수밖에 없는 모험을 하는 거죠. 믿음을 갖게 됐다는 것은 반드시 모험을 하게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다르거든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잖아요. 내 생각은 너희와 달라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내가 생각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생각하는 인생에 대한 이야기를 자꾸 들려주시기 때문에 거기에 믿음이 있다면 모험을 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예요. 그 대표적인 사람이 오늘 한 사람을 소개하려고 하는데 마태복음 14장 22절부터 나오는 베드로의 이야기예요. 베드로가 그 마태복음 14장 보면 물 위를 걸었어요. 이 중에 물 위를 걸어보신 분 계세요? 안 걸어봤으면 말을 하지 마세요. 이 물 위를 걸은 사람이 있는데요. 이 누군가는 그래, 물 위를 걷다가 어떻게 됐죠? 빠졌어요. 그러니까 누군가는 말해, 에이, 결국 빠졌잖아. 베드로는 의심이 많아서 빠졌습니다. 의심하지 마십시오. 막 이런 설교를 제가 어렸을 때 들었거든요. 근데 제가 어렸을 때 생각해 보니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도 베드로니까 걸었지.
그쵸.
빠지긴 했지만 베드로니까 걸었지 않았는가. 왜 옛날에 목사님들이 좀 그 부분을 더 부각시키면서 그래도 믿음으로 하면 걸었고 빠졌을 때도 하나님이 구해 주셨잖아요. 여러분, 모험을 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베드로가 빠진 것만 보이지만 모험을 하는 사람, 믿음 있는 사람에게는 베드로가 물 위를 걸을 수 있는 것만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베드로가 어떻게 걸을 수가 있었을까요? 왜 걸었죠?
어떤 청년이 베드로 이야기를 듣고 물 위를 걷고 싶었어요.
믿음이 있었어.
그래서 목사님 설교를 은혜 받고 팍 나도 한강을 걸어야지. 저는 아닙니다. <laughs> 그래서 딱 갔는데 물 위를 딱 내딛는 순간 그냥 빠져, 배에서 나와서 물을 딱 걷는 순간 빠지고 말았어요. 겨우 구조가 됐어요. 목사님한테 따졌죠. 목사님, 저는 왜 물 위를 걷지 못했습니까? 그러자 목사님이 이렇게 질문했대요. 아니, 혹시 예수님께서 오라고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까? 그래서 아니요. 그러니까 빠졌죠. 베드로는 물 위를 걸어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믿음이 뭐예요? 예수님의 말씀을 의지할 때 우리는 모험을 시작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을 늘 묵상하는 사람은요, 그 말씀 때문에 모험을 시작하게 돼 있어요. 제가 아는 한 자매는 이 말씀을 믿는 순간 이 모험심이 발휘됐어요. 주일날 이 헤어 디자이너인데 헤어 디자이너들이 제일 바쁠 때가 무슨 날이에요? 주일이죠, 주일. 너무 바쁜 거예요. 근데 이날 쉬어야겠다. 그런데 하나님, 내가 좀 프랜차이즈 중에서 좀 유명한 곳에 가서 기술을 배우고 싶습니다. 가서 난 주일을 쉴 테니 쉬는 조건으로 여기 들어오고 싶다. 그랬더니 이런 조건을 제시하더래요. 원래 7대 3으로 30을 가져가는데 20만 가져가십시오. 근데 주일날 누군가 다른 선생님이 빠지시면 그래도 나오셔야 합니다. 아, 난 그래도 못하겠다. 그랬더니 그럼 15%만 가져가십시오. 반이죠. 근데 이 자매가 믿음으로 그것을 선택했어요. 모험이죠, 그것도. 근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월, 화요일 날은 일요일 날 머리를 일부러 안 하시고 손님들이 월, 화요일 날은 이 선생님의 번호가 3번 선생님이었는데 3번 선생님 월, 화요일 계속 그 선생님만 부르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으로 모험을 하게 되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물 속으로 빠져들어갔을 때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믿음이 없는 자요라고 말씀하지 않고 믿음이 적은 자요. 적은 믿음으로도 물 위를 걸을 수가 있습니다. 적은 겨자씨만한 믿음으로도 산을 옮길 수가 있습니다. 그런 믿음으로 사는 모험적인 인생 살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믿음의 두 번째, 우리가 믿음으로 모험을 해야 되는 두 번째 이유는 모험은 믿음의 성숙을 가져오기 때문이에요.
아멘.
자, 이 베드로가 물 속으로 빠져들어갔다가 빠져나오는 순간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야, 내가 빠져도 주님은 건지시는구나.
음.
이걸 경험한 거죠. 여러분, 내가 인생에 진짜 어려움에 처했을 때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신 경험이 있으면요, 그 다음부터 두려운 것이 없어져요.
맞아요.
저도 이제 개척을 이렇게 하고 보니까요, 두려운 게 없어져요. 한 번은 창립기념헌금인데 헌금이 그냥 우리는 한 번 상가교회이기 때문에 한 번만 헌금을 다른 어떤 사람들에게 구제하거나 그러면 이게 유지가 안 돼요. 그런데 저희가 그 헌금을 월드비전에 있는 독거노인들의 무료 급식소가 너무 어려운데 그 나라에서 그거를 지원해 주는데 자기 부담금 600만 원이 없어서 못 한대요.
그래서 우리는 그런 돈이 나오지도 않아요. 그런 600만 원이라는 돈이 주일헌금에. 근데 제가 1주년을 맞이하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것에 우리의 헌금을 드리기를 원하신다. 우리가 드리자. 그랬더니 교인들이 하여튼 목사 닮아서 이제 모험을 즐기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드렸는데 760만 원이 나왔어요. 근데 더 놀라운 건 1년 뒤에 월드비전에서 우리 교회 2주년을 축하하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선명의 어린이 합창단이 왔어요. 어우, 정말 천사의 하모니였어요. 제 목소리와는 너무 다른. <laughs> 아, 근데 걔네들이, 그 친구들이 와서 참 그 아름다운 노래를 불러주고 갔는데 그날 우리가 2주년 때 월드비전의 그 사역 중에 아프리카의 그 가난한 아이들을 돕는 거잖아요. 그걸 위해서 교인들이 그날 작정했는데 그날 헌금이 2천만 원이 넘게 나왔어요. 거기 오신 분들이 이런 교회 처음 봤대. 무슨 개척교회가 이러냐는 거예요. 설명이 안 되죠. 놀라운 건 우리가 부활절날 또 뭘 했냐면 개안 수술을 위해서 우리가 지원하자. 그랬더니 교인들이 무려 엄청난 금액을 헌금했어요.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까? 우리가 모험을 하니까 아, 하나님이 우리가 믿음으로 모험할 때 하나님이 이를 기뻐하신다 라는 걸 알게 되니까 우리는 믿음이 점점 성숙해 가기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 속에서 그냥 편안하게 안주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경험되지 않고 아주 익사이팅한 그런 경험들이 없이 그냥 신앙생활이 어제가 오늘 같고 오늘이 내일 같은 그런 뻔한 신앙생활, 그런 생활하고 계십니까? 왜 그럴까요? 모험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왜 모험하지 않을까요? 믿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진 순간 우리는 얼마든지 모험할 수가 있고 그 모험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물 위로 걷게 하시는, 풍랑 위를 걷게 하시는 그런 놀라운 인생을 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제가 아까 모험가인 한비야 씨 얘기 드렸죠. 그녀의 책 그건 사랑이었네라는 책에서 그녀가 힘들고 주저앉을 때마다 자신을 일으킨 글 하나를 소개합니다. 그러나 그 오프닝 할 때 우리 권영찬 그 MC께서 한 얘기가 비슷한데 이런 글이에요. 벼랑 끝 100m 전 하나님이 날 밀어내신다. 나를 긴장시키려고 그러나 10m 전 계속 밀어내신다. 이젠 그건 그만두시겠지. 1m 전 더 나갈 데가 없는데 더 미시진 않겠지. 벼랑 끝. 아니야, 하나님이 날 벼랑 끝으로 떨어뜨릴 리가 없어. 내가 어떤 노력을 해왔는지 하나님은 아시잖아. 그러나 하나님은 벼랑 끝으로 간신히 서 있는 나를 밀어내셨다. 그때 알았다. 나에게 날개가 있다는 것을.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에게 날개가 있습니다. 그 날개는 믿음의 날개죠. 그 믿음의 날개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마음껏 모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모험하는 인생 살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laughs> 목사님 감사합니다.